자, 지금 단체톡에서 양평 쪽에 누수를 하나 띄워가지고 잡아갖고 왔는데, 여기 지금 거실 쪽 이쪽 라인하고 이쪽에 지금 작은 방 드레스룸 쪽인데 이렇게 돼 있네요. 2주 전쯤이면 비 많이 왔을 텐데 아닌가요?
비 많이 왔을 텐데
예.
이 방을 저희들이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정확히 언제부터인지는 모르겠는데 한 2주는 넘었어요.
곰팡이가 저렇게 낄 정도면은 거의 한 3, 4주 정도 됐다고 봐야 되고요.
근데 위에 그 지붕을 그 작년에 해가지고.
제 지금 양평 쪽 누수되는 탐지를 하고 있는데, 일단 계량기 테스트부터 하고 그 다음에 뭘 해야 돼서 잠근 지가 한 1분 정도 지났어요 지금. 도는데? 다시 한번 도는데? 제가 잠궜다가 다시 한번 가볼까요? 좀
아니, 혹시 모르니까.
피해 세대 쪽을 왜 봐요? 그럼 저 그렇게 된다 그러면 2층을 봐야 되는데 2층에는 연락이 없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현상이
맞지 않나요?
아, 똑같은 현상이 맞는지.
예, 대조군이 있어야지 뭘.
아, 맞아요. 그래, 일리가.
돌아. 반응이 너무 빨리 나오는데?
이거는 이 기술을 갖고 있으면은.
변기네. 변기요.
아, 변기예요?
예.
아, 배관이 아니고?
예.
그럼 오히려 더 쉽지 않아요? 그죠? 만약에 배관이면 방 다 뜯어야 되잖아요.
배관이면 찾아서 방을 뜯어야죠. 그냥 뜯는 게 아니고 찾고 나서 방을 뜯어야죠.
예. 변기면 더 쉬워요?
변기면 변기 자체에 볼탑이 있는데 볼탑 부속 세트에서 셀 수도 있으니까 거기를 상황을 보면 되니까 그만 교체하면 되는데, 요거는 탐지기가 40 정도 나오니까 그게 문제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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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변기에서 새는 것 같아요. 자, 지금 변기 부속을 이런 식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아세로 이렇게 교체를 했어요. 예. 이런 식으로.